안녕하세요. 꽃신부동산 소장 조승희입니다. 오늘은 저수지가 보이는 전원주택지 소개하겠습니다. 초동면에 위치한 이곳은 계획관리지역으로서 건폐율 사십 퍼센트, 용적률 백 퍼센트 되는 지역입니다. 현재 백칠십칠 평 되겠습니다. 토목공사가 완료되어 있고 건축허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. 삼 미터 도로를 잘 물고 있는 이곳은 도로 사이 토지가 있고 본토지에서 보시면 저수지가 가까이 보입니다. 본토지 위에 저수지 쪽으로 보면 남향으로 볼 수 있는 전원주택 지을 수 있는 전원주택지입니다. 본토지 위에서 보는 앞 전경입니다. 저수지가 예쁜 이곳은 집터 뒤에 종교시설이 있어 그것이 단점입니다. 가격은 매매당 칠십오만 원에 나왔습니다. 이곳이 마음에 드시면 꽃신으로 문의 주시고 꽃신을 찾으시는 모든 분들 꽃길만 걸으세요. 감사합니다.